초강력 기화식 가습기 3대장 아이를 지키는 안전한 가습기 선택법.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제 겨울 준비하려고 소첸 기화식 가습기 바로 가져와 봤음. 와 6리터 대용량에 시간당 최대 480ml 분무량이라니 완전 대박임. 게다가 자연기화식이라 안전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아이 있는 집에도 딱임. 화이트 색상이라 깔끔한 인테리어로도 손색 없고 소비 전력도 12W로 경제적이니 최고. 2년 AS까지 보장되니까 안심할 수 있어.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제 가을 건조한 계절이 다가오니 가습기가 필수지. 그래서 오아스퀘어 에어워셔 온풍 기화식 가습기를 바로 가져와 봤음. 자연기화식이라 공기가 쾌적해지고 3.5리터 대용량의 상부 급수식이라 물 채우기도 편함. 수면 모드 기능 덕분에 밤에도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잘 수 있어 완전 개이득. 세척도 간편해서 귀찮을 일도 없음. 방 안 공기가 산뜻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아 플렌티 에어워셔 가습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우선 색상이 혼합 색상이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임. 4리터 대용량으로 오래 쓸 수 있어서 물 자주 안 채워도 되고 전력 소모가 20W라 경제적이기도 해. 사용 면적도 30제곱미터라 방 하나에 딱 맞음. 공기 중 수분을 기화시켜서 촉촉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주니 피부 건조함도 싹 해결. 디자인도 깔끔해서 보는 즉시 바로 사야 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